안녕하세요. 인형극 학교입니다. 이 영상은 진로 인형극, 직업이 왜 필요한가에 대한 연기 방법과 설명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.
흥돌이.
놀돌이.
놀돌아, 놀돌아. 우리 같이 진로 숙제하자.
아, 맞다. 진로 숙제가 있었네.
그거 내일까지야.
근데 숙제가 뭐였지?
어, 내 꿈이 무엇인지 적어오는 거였어.
꿈?
놀돌아. 어, 그런데 정말 직업이 왜 필요한지 생각해 본 적이 없네. 누구한테 물어보지? 아참, 제비가 있었지? 제비야! 제비야!
제비. 흥돌아, 무슨 일이니?
<laughs> 어, 나 고민이 있어.
어? 어떤 고민?
놀돌이는 자기네 집에 돈이 많아서 직업이 필요 없다고 하더라고. 돈이 많은데 왜 일을 하냐면서. 제비야, 직업은 꼭 있어야 하는 거지.
맞아. 흥돌아, 직업은 돈을 벌기 위한 것만은 아니야.
그렇지, 제비야?
당연하지.
그럼 돈을 벌기 위한 게 아니라면...
와, 우리 아빠 식당에 다 왔다. 어, 그런데 방해가 될지 모르니까 우리 조용히 지켜보자.
놀돌아, 아버지가 일하시는 모습을 본 적이 있니? 그 모습을 보면 직업이 왜 필요한지 알 수 있지 않을까?
그럴까?
저기 봐봐. 너희 아버지께서 맛있는 음식을 열심히 만들고 계셔.
여러 요리사분들과 함께 일을 하네. 우와, 정말? 우리 아빠가 일하는 모습은 처음 봐. 신기하다고.
요리사 한 분이 야채들을 손질해서 썰고 있네.
다른 요리사는 다양한 양념을 섞어서 소스도 만들고 있어. 와, 저 요리사는 그릇을 깨끗이 씻고 있네.
이야, 놀돌이 아버지는 모든 재료를 받아서 전체 음식을 만드시고 있나 봐.